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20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나의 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으로 맹세하노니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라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로 하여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20세 이상으로 계수함을 받은 자 곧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에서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시작과 끝이라는 의미입니다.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그 중간 과정 역시 하나님께서 주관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크고 중요한 일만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을 주장하십니다. 아주 작은 풀 한 포기도 벌레 한 마리의 생명도 모두 주님께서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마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역사하심을 이해함으로 우리 스스로 멸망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하는 중요한 이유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고 인정할 수 없어 아무리 열심히 말씀을 듣는다고 들어도 그 말씀을 마음에 영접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했으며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란 광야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정탐꾼을 뽑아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명령합니다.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대표로 뽑힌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왔는데 그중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10명의 대표들은 가나안 백성들에 비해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나도 나약하여 그 땅에 들어갈 수 없고 모두 죽게 될 것이라고 보고하자 백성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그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당하였던 고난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의 역사도 잊어버리고 밤이 맞도록 통곡하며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소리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직접 일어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을 말씀하시자 모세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20절과 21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으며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셔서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녀를 기르는 부모는 타인에게는 조금 냉정한 사람도 자기 자녀에게는 한없이 약하고 부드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그 자녀에게 더욱 약해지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한없이 약하신 분이십니다. 다윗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은 이미 죽어서 땅에 묻힌 다윗을 생각하셔서 우상숭배가 극에 달한 그 아들 솔로몬의 왕권을 보전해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에게서 받은 상처는 다른 누구에게서 받은 상처보다 훨씬 더 깊고 크게 고통스럽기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광야에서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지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도 생각하지 않고 끊임없이 거역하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 주셨으나 그들의 그러한 불순종은 그들의 마음속에 이미 자리를 잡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불순종을 연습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원망하며 계속해서 불순종했습니다. 광야에서 처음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들은 이전 애굽에서의 고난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 죄악의 멍에 아래에서 탈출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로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닥친 어려움과 환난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순종과 거역의 말은 조금의 어려움이라도 닥치면 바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신 은혜와 사랑은 조금도 기억하지 않고 조금의 어려움이라도 닥치면 원망 불평하며 반복적으로 거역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불순종을 반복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 그들의 말대로 그들에게 행하리라고 하나님께서는 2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달랐습니다. 갈렙은 분별력이 뛰어났거나 능력이 남달랐거나 가문이 훌륭했거나 혹은 많은 예물을 드려서 달랐던 것이 아니라 그들과 마음이 달랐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모든 일은 마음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음을 얼마나 쏟는지에 따라서 그 일의 성패가 갈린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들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바로 알고 그 이유를 마음으로 인정할 때 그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며 마음을 기울여 말씀을 듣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게 말씀을 잘 들은 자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또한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순종하고 거역하기를 일삼는 이들과 마음이 달라야 합니다. 다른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들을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로마서 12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대를 바라보고 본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온전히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과 같이 변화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홀연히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심으로 그때는 알 수 없습니다. 어느 순간 이전에 즐겨하던 세상의 쾌락이 즐겁지 않게 되어지고 오히려 어렵고 힘들다고 생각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마음이 될 것입니다. 육체를 가진 우리는 세상의 것을 더 좋아하기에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을 영접하기에 더 열심을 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다른 이들을 내려다보는 삶을 꿈꾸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서 만족함을 추구하면서 교회에서만 하나님께 영생을 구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불순종을 계속하는 것과 다름없음을 깨달아 애굽에서의 삶을 온전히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 중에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부족하여 잘하려고 했지만 잘하지 못하고 무지하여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예수님과 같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충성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무지를 용서하시고 온전한 주님의 자녀로 장성하게 하시기를 조금도 싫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주 예수의 십자가로 거듭난 우리들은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아 마음을 새롭게 하심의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오로지 순종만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 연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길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